예, 안녕하세요. 카엔크리닝입니다. 오랜만에 인사 올립니다. 오늘은 강아지 털 있는 차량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. 이런 차량들 차주분들이 많이 착각하시는 부분이 그냥 청소기로 빨면 강아지 털이 다 빨리는지 아세요. 그리고 이 강아지 털 자체가 바닥에서 안 좋은 향이 정말 너무 많이 올라옵니다. 일단 이 강아지 털 작업 오늘 어떻게 하는지 같이 한번 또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본부장님, 박박 좀 긁어주세요. 박박 긁어주세요. 이쪽 좀 강아지 털 많을 쪽. 자, 청소기로 빨아도 빨리지가 않아요. 그냥 긁어줘야 됩니다. 계속 드릴로 두드려줘야 되고요. 벌써 좋아졌는데? 됐다, 이 정도면. 이제 강아지 털 작업이 거의 끝나가고 있고요. 강아지 털은 정말 쉬운 작업이 아닙니다. 정말 손이 많이 가요. 이제 강아지 털 빼는데 청소기로만 보통 1시간 이상이 더 소요되니까요. 1시간에서 많게는 2시간. 정말 힘드네요. 오늘 덥기도 하고요. 의자도 굉장히 깔끔하게 닦였는데 이렇게 보면은 저희가 청소기로 빨면서 의자를 해도 이 강아지 털이 조금씩 묻어 있어요. 좀 이따 청소기로 다 제거할 겁니다. 이제 의자를 붙이면 또 떨어져요. 이렇게 또 한번 작업해야 되고요. 손이 정말 많이 갑니다.
요새 구독자님들이 계속 메시지가 와요. 요새 왜 유튜브 안 올라오냐고, 기다리고 있다고. 그래서 정말 일이 너무 바빴습니다. 정말 많이 바빴고요. 이제 계속해서 날 좀 풀리면 자연광 받으면서 좀 재밌게 영상도 찍어보려고 합니다. 이제 요구하시는 차종들이 있어요. 몇 가지. 그런 차종들 위주로 해서 촬영할 거고요. 그러시기 때문에, 네. 문짝도 깨끗하게 작업 들어갔습니다. 핸들 쪽 깨끗하게 작업 들어갔고요. 저희는 광택제를 따로 바르지 않아요. 드레싱제랑요. 차의 냄새가 좀 안 좋게, 조금이라도 안 좋은 냄새가 안 나게 하려고 하고 있고요. 광택제나 드레싱제는 좀 피하고 있습니다. 보기엔 좋을 수 있지만 건강에는 안 좋을 수 있다. 뭐 그런 사용하는 사장님들이 나쁘다는 건 아니고요. 다 가치관의 차이입니다. 진짜 제가 작업했지만 어떻게 이렇게 깨끗해질까요, 차가? 기가 막힙니다. 정말 차 깨끗해지고 있어. 한 턴의 개털도 용납하지 않겠다. 자, 강아지털 작업이 끝났습니다. 진짜 오래 걸렸네요. 이 시간이 가장 뿌듯하고 또 가장 떨리기도 하는 순간입니다. 저희가 아무리 열심히 했어도 차주분께서 마음에 들지 않으면 저희 이제 노력이 헛수고가 되거나 물거품이 되는 느낌이 있어서 걱정이 되기도 하는데, 보통은 거의 10분 중에 9분, 10분 전부 다 만족을 해주세요. 지금까지 저희 작업으로 인해서 컴플레인이 걸렸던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. 정말 깨끗해졌죠. 일단 무엇보다 이제 보는 것도 중요한데, 이제 차에서 강아지로 인해서 좀 안 좋은 냄새가 많이 났던 부분들을 좀 상쾌한 실내 공간, 안심하고 탈 수 있는, 내 가족이 안심하고 탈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 수 있다는 게 저는 이 실내 클리닝의 큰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제 실내 클리닝이 고민되시거나 좀 저희 영상을 보시고 해야 될까 말까 걱정되시는 분이 있으시면 저는 과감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우리 건강에는 돈 아끼면 안 되잖아요. 건강에 아끼지 마시고 다른 부분 아끼시고 좀 투자하셔서 깔끔한 실내 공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매달 매주 관리하시는 분들은 괜찮은데 막 5년 10년씩 관리 안 하고 타는 차들은 꼭 받으셨으면 좋겠어요. 다음에는 더 재미나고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